오늘 예배 참석 여러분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559장, 찬송가 559장 찬양하겠습니다. 구찬송가는 305장, 구찬송가 305장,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버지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안간에 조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이렇게 기도케 하시고 이렇게 찬양하게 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 매 순간 하나님의 행하신 일, 뒤를 돌아보거나 앞을 보거나 어디를 봐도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통치가 있었으니 다 감사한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정말 우리의 생각과 사상으로는 어떤 것도 잘 계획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오늘 인도해 주셔서 늘 하나님이 원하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늘 신실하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왜 듣습니까? 그 말씀을 순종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듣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할 수 있는 마음, 그 말씀대로 걸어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겸하여 함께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순종하며 하나님 기쁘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보겠는데요. 오늘 말씀은 전도서 2장 17절로 26절까지, 전도서 2장 17절로 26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내가 해 아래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냐마는 내가 해 아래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을 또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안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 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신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연예인 중에는 구하라, 그 자매가 연예 활동을 하면서 많이 좀 괴로웠나 봐요. 그리고 이제 특별히 그 구하라는 그 탤런트 연예인이었던 그 자매가 광주에서 치평동에 살더라고요. 광주에서 태생했던 그 연예인 구하라가 연예인의 삶이 고단했는지 아니면 어떤 사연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뉴스를 보니까 그 자매가 자살을 했더라고요. 이 자살을 하는 것에 이제 더 안타까운 사연은 정말 사람이 그렇게 젊었을 때 그렇게 그 한참 이제 잘 연예인으로서 성장해야 될 그 나이에 그렇게 자살을 하는 거 보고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자기 생명을 끊은 것도 안타까운데 그동안 연애 생활을 하면서 벌었던 돈들을 있지 않겠습니까? 돈들이 있는데 그 돈을 누가 가질 것인가? 연애 활동을 통해서 벌었던 그 돈을 누가 가질 것인가? 근데 그동안 잘 돌봐주지도 않고 잘 연락하지도 않고 잘 서포트해 주지 않는 친엄마가 나타난 거예요. 유류분에 대한 상속을 받기 위하여 그 딸에게 관심도 가져주지 않고 키워주지도 않고 딸을 낳고 서포트해 주지 않는 그런 부모. 나중에 자녀가 그렇게 연애 활동을 해서 돈을 벌었던데 그 죽고 나서 그 재산을 누가 가질 것인가라고 할 때 그 엄마가 나타났다라는 그런 뉴스를 듣고 참 안타깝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예.
어떻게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그런 일들이 우리가 말을 안 해서 그러고 뉴스에 나오지 않아서 그러지만 종종 많이 있습니다. 솔로몬도 마찬가지로 이 전도서를 기록해 놓았는데 그와 같은 내용을 지금 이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자기의 지혜와 노력을 다해서 돈을 벌었지만 이 돈을 누가 가질 것이며 또 그 가질 사람이 지혜자인지 우매자인지 알 수는 없지만 버는 사람 있고 또 쓰는 사람이 있고 관리하는 사람이 따로 있다는 이런 것을 볼 때에 참 허무하다라는 것이죠. 이 입장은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인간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 허무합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모든 인간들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셔서 이 땅을 통치해 가시는 입장에서는 허무한 것이 아니지만 한 개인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 모든 것이 허무하다라는 것이죠. 키워주지도 않고 애만 놓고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는 사람이 막상 딸이 죽으니까 이렇게 그 유류분 상속을 위해서 그 법적인 액션을 취하는 걸 보면서 아, 사람은 정말 악하다. 또 그렇게 열심히 벌고 죽을 바에는 좀 쓰고나 죽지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전도서 기자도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내가 모든 수고했던 것을 정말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이렇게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우리가 사실 집이 됐든 내가 입던 옷이 됐든 뭐가 됐든 영혼 세계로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뭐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이 가지고 있거나 누리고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무상으로 빌려 쓰고 있는 것입니다. 무상으로. 이 세상의 주인은 누구의 것이냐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지구도 하나님의 것이요, 이 세상 모든 창조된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단순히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 보고 사용하라고 허용해 주신 거죠. 그러나 소유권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할 때 감사가 나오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 허무함이 나옵니다. 사실은 모든 것이 감사죠. 뒤를 돌아봐도 감사, 앞으로 봐도 감사, 오늘을 생각해도 감사.
내가 노동을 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노동 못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줄 아십니까? 노동을 못하면 정말 이 건강 쪽으로 좋지 않습니다. 근육이 풀려져서 힘이 생기지 않아요. 또한 노동을 하지 않으면 소화도 잘 되지 않습니다. 밥만 먹고 가만 누워만 있다면 소화 잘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건강이 점점 나빠집니다. 그래서 적당한 노동과 적당히 먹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조합돼서 사람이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편이 되죠. 해 아래 수고가 헛되는 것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을 때 헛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해 아래 수고는 값진 것입니다. 아, 정말 값지다. 하나님이 주신 이 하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니 얼마나 값진가. 정말 이 하루, 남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는 하루, 또 내가 노동을 할 수 있는 이 하루, 내가 땀을 흘릴 수 있는 이 하루, 뭔가 하나님이 기뻐한 세상을 그 뜻대로 쓰임받는 고 있다는 이 하루, 이것은 기쁜 하루고 해 아래에서 했던 수고가 헛된 것이 아니라 영광이 되는 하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배제한 하루는 모든 것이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일 열심히 하다가 또한 돈이랄지 물질이랄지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에게 주게 되고 결국은 지옥 가는 인생이 얼마나 헛됩니까? 결국은 지옥 갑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사람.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마지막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26절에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지혜와 지식을 하나님께서 주지 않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겠습니까? 지혜의 근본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지 않았다면 이 세상에 참된 지혜의 근본을 되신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겠느냐 이 말이죠. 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배웠습니까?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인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인도해 나가십니다. 그러니까 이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이걸 누가 주시냐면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어떤 사람에게 주냐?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자격도 요구하지 않을 뿐더러 어떤 사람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냐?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세례를 받으실 때 또한 하늘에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내려오시고 더 나아가서는 음성이 내려옵니다.
이는 내가 기뻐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는 내가 기뻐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소리, 그 소리, 구름 속에서 내려온, 하늘에서 내려온 그 소리, 하나님의 음성, 그 소리가 바로 예수님은 내가 기뻐하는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지혜와 지식과 희락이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믿을 뿐만 아니라 반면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얻었다는 것은 아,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는 자로 여겨주시구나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굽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배제한, 하나님을 모르고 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영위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헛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입장에서는 인생 자체를 생각하면 모든 것이 헛되지만 결국 그가 깨달은 것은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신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준다라는 것입니다. 죄인들이 열심히 하나님을 모르는 이 죄인이라는 것은 일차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을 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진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들이 일차적으로 죄인입니다. 그들이 자범죄를 짓든 안 짓든 일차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들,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났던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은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님이 기뻐한 자에게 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말이죠. 최종적으로 뭐 악한 사람이 돈을 취득했다면 그 취득한 돈이 악한 사람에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기뻐하는 사람에게 돈이 가게 돼 있다라는 것을 솔로몬은 26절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솔로몬처럼 인간의 입장에 있어서는 모든 거 헛된 것 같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의 자녀들을 볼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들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줄 뿐 아니라 물질도 주시고 또 삶을 기쁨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은 잠깐 살 70, 80이 아닙니다. 영원한 삶의 천국이 있다는 이 황금과 같은 이 말씀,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이 말씀이 있기에 오늘도 우리에게 희락이 되고 기쁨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70, 80 살 그 인생을 위해서는 열심히 노력합니다. 돈도 열심히 벌고 건강도 관리하고 지식도 쌓고. 그런데 정작 70, 80을 넘어서 우리가 영원한 세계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준비는 이 땅에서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말 시간을 잘 사용하고 보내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나를 위해서, 본인들을 위해서도 어느 건강을 관리하고 음식을 잘 먹고 또한 지식을 관리하는 것도, 지식을 쌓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참된 지혜자는 내가 있어야 될 근본적인 지식 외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시간을 아끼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도 뛰어가는, 또한 달려가는 그러한 열정을 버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아무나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반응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에게 그런 마음을 부어주십니다. 예배도 아무라도 예배 못 드리더라고요. 봉사도 아무나 할 수 없고 전도도 아무나 할 수 없고 찬양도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에게 그런 마음을 부어주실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에게 그런 마음을 주실 때 발걸음이 예배로 또 기도로 찬양으로 경배로 또한 전도로 모든 봉사로 다 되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 All Nation 경배 찬양 훈련을 받으러 갔는데 시설이 너무 열악해서 그 경배 훈련장에서 이렇게 머무를 수가 없어서 집으로 다시 돌아갈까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 All Nation 경배 찬양 훈련을 기도원에서 받았는데 기도원이 너무 낡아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는데 내가 이제 그 상황을 스텝에게 이야기를 하니까 스텝이 하는 말이 뭔 줄 아세요? 하나님에게 기도해 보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 우리를 여기에 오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여기서 훈련받게 하신 분 하나님이시고 나를 이런 환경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인정한다면 어떤 상황과 처지가 됐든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인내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끝끝내 남아서 훈련을 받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있는 이 자리, 또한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더 나아가서는 전도의 자리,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이 그 자리를 그냥 아무렇게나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들을 그렇게 불러 모은다는 사실입니다.
봉사하는 자리로, 기도하는 자리로, 찬양하는 자리로, 전도하는 자리로, 또한 하나님의 영광 돌린 자리들로 인간의 뜻에 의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머물러 있는 곳이 그냥 임의적으로 우연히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뻐하신 자들을 통해서 요소 요소마다 곳곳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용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인식한다면 더 이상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는 세상이 헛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가 머물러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열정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과 그대로 사는 것이 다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감사라는 것을 오늘 솔로몬이 이야기한 것처럼 그가 기뻐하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신다는 이 위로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나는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기뻐한다. 나에게 예배 받고 싶어서, 나에게 기도를 받고 싶어서, 나에게 전도의 열정을 불어넣어서 또한 열매를 맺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나를 그렇게 부르시고 사용하고 계신다. 왜 사용하고 부르시냐? 나를 너무 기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누가 나를 기뻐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만큼은 나를 그렇게 기뻐하고 지혜와 지식을 주기를 원하고 희락을 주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셔서 우리가 사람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기뻐하시는 자를 통해서 예배 받고 싶어하고 하나님께서 그 기뻐하는 자를 통해서 기도를 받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기뻐하는 자를 통해서 희생을 통해 영광 받기를 원한다는 것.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헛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삶, 나만을 위한 삶은 헛되지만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한 삶은 헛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기뻐한다는 그러한 참된 위로와 사랑이 있는 그러한 삶이라는 것을 깨닫고 70, 80에 위한 삶의 무게를 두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무게를 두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달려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각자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